자, 고이 이천십팔 년 구월 모의고사 삼십육 번 순서 배열 문제 갑니다. 자, 주어진 글 해석해보면 너의 컨셉트는 주요한 도구이다. 너의 두뇌가 의미를 guess하는 들어오는 어떤 감각적 정보들의 아, 들어오는 입력들의 너의 개념이 주요한 도구래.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는가, 인식을 가지고 있는가 나오는데 첫 번째 이제 어, 순서 배열에서 중요한 부분이 뭐였니? 이, 그, 저. 이 사람이 누굴까? 저 사람이 누굴까? 저 책이 뭐였을까? 그 다음에 명사가 긴 게 먼저니 짧은 게 먼저니? 당연히 긴 게 먼저지. 그지? 내가 어제 백화점에서 만났던 한 소년. 이게 먼저고 그 다음은 이제 그 소년. 알겠지? 그 소년이 처음부터 나올 수가 없다고. 자, 그 다음에 시제. 또 시제나 처음 부분과 마지막 부분에 뭐 매끄러운 연결 이건데 자, 이 글에서 C번이 먼저인 이유가 뭘까? 내가 빨간색으로 친절하게 해놨지. 여기 A번하고 B번 다 뒤져봐도 you라는 단어 없어. 어디부터? C번의 여기부터 이제 you라는 단어가 없다고. 왜냐면 서양 문화에서 예를 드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서양인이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서양 문화의 구체적인 예를 드는 거라고. 여기서부터는 you라는 단어 아예 안 나와. 알겠니? 그러니까 여기 you는 you라는 얘기는 서양이 됐건 동양이 됐건 뭐 러시아가 됐건 유럽이 됐건 누가 됐든지 간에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을 갖다가 통칭해서 이제 얘기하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너네들, 우리들 이거 얘기한 건데 요거 주어진 글 다음에 C번 처음 부분만, 이게 마지막 문장이잖아. 처음과 마지막 부분. C번 처음 부분만 you가 나와. 알겠니? 자, 그 다음 개념이라는 것도 여기 나오고 concepts. 알겠지? 자, 하나 더 C번이 처음인 이유가 하나가 더 있어. 찾아봐. 그러니까 요거에 이제 your brain이란 your란 표현이 두 번 나오고 C번에 처음 나온다. 그리고 C번이 주어진 글 다음에 첫 번째 들어간 이유 하나 더 있다. 찾아봐라. 내 취미가 내가 시간 날 때 보통 야구나 아니면 웹툰을 봐. 요게 먼저냐 아니면 야구, 야구, 야구 어느 게 먼저냐? 요 내용이 먼저니 아니면 이 내용이 먼저니? 그렇지. 이 내용이 먼저야. 그러니까 야구나 웹툰 단어들이나 말이나 음악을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거 하나만 가는 거라고. 그렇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가는 거야. 그렇지? 자, 내가 라면 좋아하는 게 많이 있어. 뭐 신라면도 좋아하고 진라면도 좋아하는데 진라면 어떻게 끓이냐면 그 다음부터 이제 진라면 얘기만 나온다고. 알겠지? 자, 그래서 C번이 처음이다. Words나 music 둘 다 얘기했는데 구체적인 예에서 뭐만 나와? 음악만 나오기 때문에. 알겠지? 자, 그 다음에 C번 다음에 A냐 B냐 뭐가 적절하냐 고르기 전에 어? 뭐가 마지막에 들어가는 게 적절한 것 같아, 느낌상? 니네가 뭐 감으로 할 때 얘기하는 그 감, 요거지. 왜? 모든 음악이 이 스케일을 사용하는 건 아니다. 그렇지만 어색하지? 왜? 모든 학생이 이거 풀 수 있는 건 아니다. 하지만 뭐가 나와야 돼? 풀 수 없는 학생의 또 예가 나와야겠지. 그 얘기야. 그래서 씨에이비야. 끝. 이렇게 끝나면 되는데 확인 사살은 하자고. 아, 뭐랬냐. 씨비에이가 된 거야. 모든 음악이 이 스케일 사용하는 거 아니다. 하지만 어떤 거가 또 사용하냐? 요 음악이. 그렇지? 자, 여기 앞에는 무슨 음악 나와서? 모든 음악이 이거 사용하는 건 아니야. 여기 보면은 여기서부터 어디 음악? 서양 세계 문화에서 이제 음악 나오니까 서양 음악 나오겠지. 서양 음악. 그치? 여기까지가 서양 음악이고 모든 음악이 이거 사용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다른 음악이 나온다는 얘기야. 어디에? 여기에. 인도 음악 나오지. 됐지? 자, 그래서 이거였고 어, 그 다음에 A가 C번보다 당연히 마지막인 건 더 나중에 나오는 거는 이게 줄여 쓴 거지. 뭘 갖다가? 요걸 갖다가. 이게 이렇게 줄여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줄어들어. 그렇지? 그래서 씨비에이가 된 거다. 근거 다시 한번 얘기할게. C번이 근거 뭐였다고? U. 여기랑 여기랑 어, 음악 얘기 안, 어, 그 U가 나오고 여기만 나오고 그 다음에 음악과 이제 단어들 둘 다 나왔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구체적인 음악만 계속해서 나온다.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모든 음악이 이 스케일을 사용하는 건 아니다. 무슨 얘기야? 다른 스케일 사용하는 음악도 나온다. 다른 음악 에이원에 나오지. 고생했다.